가나가 미국만큼 잘 사는 방법. 아프리카 가나 대통령은 미국 방문을 마치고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많은 생각에 잠깁니다. 우리는 왜 미국처럼 잘 살지 못하는가? 다음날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은 내각에
한 달 내에 우리도 미국처럼 잘 살 방법을 찾아 보고하시오.
그 다음날부터 총리를 비롯한 모든 내각 관료들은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합니다. 며칠 지난 어느 새벽에 비서실장이 대통령을 깨웁니다.
영국 유학을 다녀온 국방장관이 미국처럼 살 방법을 찾았답니다.
오, 그래. 내일 내각회의에서 들어보자.
다음날 국무회의에서 국방장관이 자랑스럽게 보고를 합니다.
각하, 우리의 모든 육해군 병력을 총동원해서 미국 대사관에 쳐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복해서 미국의 쉰두 번째 주로 들어가면 됩니다.
대통령은 아리송하지만 뭔가 길이 보이는 듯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새벽에 급하게 비서가 대통령을 깨웠다.
각하, 큰일 났습니다. 국방장관이 자살했습니다.
뭐라고?
유서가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나?
만약 우리나라가 이기면 어떻게 미국을 먹여 살릴까 걱정하다가 자살했답니다.
크.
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들.